몇 개를 붙이냐는 거지?
네.
1회째, 2회째는 몇 개 붙였어?
이번에는 4개 붙였어요.
4개를 더 붙였는 건가? 더 붙인 거의 개수를 말한 거네.
네, 더 붙인 거의 개수야.
그러면 3회째는?
네?
3회째는?
3회째는 6개요. 아니다, 8개요.
이게 뭐가 타이지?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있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8개네, 8개. 그래서 틀렸구나.
4개씩 늘어나요.
3회째는 흰색을 8개 칠했구나.
네. 그래서 4 곱하기 4,
하나, 둘, 셋, 넷, 다, 여, 12개.
4 곱하기 4 더하기 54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렇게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80 커져요.
홀수니까 8씩 커지는구나.
8 곱하기 20,
그러면
8 곱하기 22 더하기 8 하면 안 돼요.
얘는 6이라고 생각하고 얘는 규칙을 잘 찾아야 된다. 8 곱하기 네모 16. 8씩 커진다고 해서 8이 아니구나. 4씩이구나. <coughs> 왜냐면 두 칸 커질 때 8씩 커졌으니까.
4 곱하기
빼기 4 하면 되겠다. 5, 4, 20 봐라. 7, 4, 28. 됐잖아. 오케이. 그러면
4 곱하기 55 빼기 4.
는
4 곱하기 54 는 6, 1, 216.
됐어.